네, 오늘 하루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수고 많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 하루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 네, 오늘 퇴근 인사를 이제 거의 끝낸 것 같습니다. 오늘 삼월 이십일 금요일인데 불금이죠. 근데 우리 강동 국민들께서 마스크를 다 착용하시고 어, 아무 말 없이 퇴근하는 모습을 보니까 좀 안타까운 그런 생각이 드네요. 하지만 코로나십구 위기 우리는 기필코 극복할 수 있고 코로나와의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을 것입니다. 정말 세계 최고의 의료진, 가장 헌신적인 봉사자, 그리고 정말 스마트하고 현명한 우리 국민들께서 저쪽으로 보고 할까요? 철저한 개인 위생과 그리고 사회적 거리두기를 실천하면서 정말 세계가 찬사를 보낼 정도로 훌륭하게 코로나십구 위기를 잘 극복해 가고 있습니다. 확진자 숫자가 확 줄어들었고 이제 머지않아서 위기에서 벗어날 날도 다가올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코로나십구와의 전쟁에서 반드시 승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